어제 양대 지수는 나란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유럽발 악재에도 불구하고 천구백구십 선을 지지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정부에서 경제정책을 발표한다라는 기대감이 조금 반영이 됐습니다. 천구백구십삼 선의 거래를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지수도 하루 만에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오백오십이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럼 먼저 유가증권 시장에서의 수급 흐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기관의 매수가 지수 상승에 힘을 보탰습니다. 기관이 천구백삼십삼억 원 매수했고요. 개인과 외국인은 매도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의 수급 동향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지수 상승에 힘을 보탰는데요. 외국인이 이백삼십육억 원, 기관이 오백십삼억 원 매수했고요. 개인만이 칠백억 원 정도 매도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이어서 선물 시장의 흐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유월물입니다. 어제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백육십삼 선을 지지했었고요. 이렇게 외국인이 천삼백오십팔 계약, 기관이 이십 계약 매수하는 흐름이었고요. 개인만이 매도했습니다. 네, 이렇게 장이 마감된 가운데 어제 외국인과 기관은 어떤 종목 중심적으로 매매했었는지 순매수 그리고 순매도 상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국인의 순매수 상위 종목입니다. 일 위는 엘지디스플레이가 차지를 했습니다. 외국인이 삼 거래일째 매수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주가는 육 거래일째 소폭 상승하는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조금 오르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증권가에서는 올해 일 분기를 바닥으로 해서 실적 모멘텀이 있을 것이다라고 전망 내놨습니다. 삼 위는 호텔신라, 사 위에는 현대차, 오 위는 현대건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육 거래일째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제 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예, 주가가 최근에 좀 부진했었습니다. 실적 부진에 약세를 보이다가 장 초반에는 약세였지만 후반부에 상승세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상승 모멘텀을 충분히 받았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한다라는 증권가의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어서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은 삼성전자를 어제 가장 많이 샀습니다. 기관이 십 거래일 연속으로 삼성전자 매수하고 있고요. 반면에 외국인은 십일 거래일째 매도 흐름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제 소폭 상승하면서 백오십만 원 선을 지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이 위는 삼성물산, 삼 위는 기아차, 사 위에는 현대모비스가 이름을 올렸고요. 오 위는 한국전력이었는데요. 삼성물산은 잠시 후 특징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 상위 종목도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이 가장 많이 팔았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랭크가 됐고요. 이 위는 LG화학, 그리고 삼 위에는 기아차가 이름을 올렸는데요. LG화학은 기관도 많이 팔았습니다. 잠시 후 특징적으로 자세히 보고요. 사 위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오 위에는 현대모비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그리고 기관의 순매도 상위 종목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관은 삼성중공업을 가장 많이 팔았습니다. 어제 이 점 오 퍼센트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조선주가 전반적으로 부진했습니다. 이 위는 롯데케미컬, 삼 위는 엘지화학이 차지했고요. 사 위에는 현대위아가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 롯데케미컬 같은 경우는 기관이 사 거래일째 매수세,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컬은 화학업종인데요. 최근 좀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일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좀 부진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주가 흐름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사-, 특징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매수 특징주는 삼성물산입니다. 삼성물산 어제 기관의 순매수 이 위를 차지했던 종목인데요. 기관이 십 거래일째 매수세를 유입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주가 흐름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물산의 어제 마감가입니다. 영 점 칠사 퍼센트 소폭 오르면서 육만 팔천오백 원에 거래를 마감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건설업황의 기대감에 영향을 받았고요. 또 새 정부의 부동산 활성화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해외 수주까지 활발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제도 육조 오천억 원 규모의 호주 광산 프로젝트에 참여할 것이다라는 전망에 긍정적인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 특징주도 살펴보겠습니다. 순매도 특징주는 엘지화학입니다. 이 LG화학 같은 경우는 어제 외국인과 기관이 공통적으로 매도 공세를 이어갔던 종목입니다. 네, 외국인의 순매도 이 위, 기관 순매도 삼 위에, 삼 위에 차지를 했던 종목인데요. 그럼 주가 흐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지화학의 어제 마감가 보겠습니다. 일 점 팔오 퍼센트 내리면서 이십육만 오천 원에 마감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외국인이 십육 거래일째 매도 공세 이어가고 있는 것이 특징적인데요. 이 외국인의 매도 공세에 주가도 전반적으로 부진한 흐름, 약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이 특징적입니다. 이 증권가에서는 엘지화학에 대해서 이 올 일 분기 실적은 이 중국에서의 수요가 부진했기 때문에 좀 부진할 것이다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는데요. 이 증권가에서는 화학 업종에 대해서 올해 사월부터는 아마 회복이 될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제 마감한 국내 시장의 수급 흐름 살펴봤습니다.